일단은 대략적으로 이렇습니다. 나머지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겁니다.
다 같이 산 건데, 예, 예, 다 읽어볼 건데, 어, 아, 이제 제가
예, 대충. 예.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실까요?
계산서
이걸로 해야겠네.
원장님은 이게 맞으실 것 같아요.
전 이게 맞는,
원장님 같은 케이스는 마이너스 통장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이렇게 받으셔도 상관이 없다.
예, 어, 음, 그래요. 일단 이걸로 했고, 궁금증이 다 해결됐어.
이게
이런 거구나. 이제 했었나? 그러니까?
원하시는 날짜에 사업자 등록증이 나와야겠죠?
날짜에 사업자 등록증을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치, 그치.
그거 순서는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거다.
오케이.
아, 사업자 등록증 맞아.
사업자 등록증은 임대차 계약서만 있으면 나오고 삼 주까지 걸리진 않는데 뭐 여유 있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여유, 여유 있게 잡아도 아무리,
예. 날짜 지정하시면 지정하신 날짜에 가능하세요?
어, 그럼 뭐, 일주일 있다가 지정하면 일주일 있다가 나와.
어, 가능합니다.
어, 그럼 삼 주가 아니네. 더 빨리도 나오는 거지.
근데 이제 마음의 안정을 갖기 위해 삼 주라고 한 거고, 일주일에 또 서류 썼는데 일주일에 나오나 안 나오나 굉장히 조마조마하시잖아요.
누구의 마음에.
그 다음에는 제가 설명을 드릴 게 있어요. 이제 이 전체적으로 순서 한번 훑어야 되니까 지금 이제 설, 쭉 한번 들었으니까 바로 해야 되는 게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내셔야 돼요.
그죠? 순서, 아, 순서, 순 네. 그렇죠. 사업자 등록증.
사업자 등록증은 세무사가 해줄 거예요. 세무사 선정을 해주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개설허가는 아직 한참 남았어요. 신청은 인테리어가 들어가고 마감하는 시점 거의 됐을 때 개설허가는 신청을 하는 거고, 요거는 제가 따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 거예요. 그 시점이 되면 당장 준비해야 되는 건 사업자 등록증 준비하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를 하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인테리어를 결정을 하셔야 잔금을 하자마자 인테리어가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도면을 확정을 해야 돼요. 지금부터. 안 그러면 돈이 날아가는 거예요.
어, 정해야겠네.
그렇죠. 만나서 이제 도면을 빨리 그려야 돼요.
어.
당장 급한 거는 사업자 등록 세무사를 선정하셔야 되고, 일 차가 세무사, 일반 세무사를 만나셔서 결정하셔서 사업자 등록을 내셔야 돼요.
세무사, 세무사, 일 번 가.
일 차적으로 바로 하셔야 되고요.
음.
이 번이 인테리어 업체를 결정하시는 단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업체는 보통 세 개 정도를 원장님들이 보통 보세요.
그건 어디서 알아야 돼요? 업체는?
업체는 원장님 주변의 지인 아니면 제가 소개시켜 드릴 수도 있고.
네, 소개 좀 시켜줘요.
네네. 제가 두 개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인테리어를 해가지고서 도면을 확정을 빨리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확정을 해야 잔금을 치고 나서부터 공사를 바로 땅 해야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음, 네네.
그다음에 나머지 같은 경우는 전화, 인터넷으로 이런 거는 해야 된다는 건 거고, 블로그나 홈페이지는 다 제가 해드릴 거예요.
음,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비용이 발생을 하는 거고, 실제적으로 액션이 되는 거는 공사가 시작하면서부터 들어가요, 원장님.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 두 개만 해결하면 일단은 급한 불은, 급한 불은 끄는 거고.
급한 거는, 예, 예. 이 개월 동안 이런 거 쭉 여유가 있는 거잖아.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런 거를 해야 되는 거고, 내부 사인 업체, 간판하고 사인 업체 정해야 되고.
사인이 뭐죠? 아, 로고, 로고.
레, 그 붙여야 되잖아요. 사인물.
아, 아, 어, 아, 아, 그래요?
그걸 사인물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뭐 진료실이고 뭐 이런 거. 인테리어에서 안 해줘요. 업체가 틀려요. 네, 사인 업체, 간판하고 사인하고 같이 보통 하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래서 얘 이름도 정하셔야 돼요. 병원 이름.
이름을 어떻게 정하지?
저는 외과는 그냥 제가 볼 때 둘 중에 하나 결정하시면 됩니다.
둘 중에 하나.
제가 하는 거 다 그러고요. 다! 그게 신뢰가 있어요. 저는 이게 제일 추천해요.
요원?
검색할 때는 제일 좋아요. 엄청 유리하기 때문에 저는 일 순위. 제 <laughs> 다 이게 되게 유리한 조건이기 때문에 그거는 필요하면 중간에 요청하면 제가 다 연결해 드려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얘는 업체들 다 있으니까.
어, 이거 데모를 한번, 잠깐만.
그리고 수탁업체 정하셔야 되고, 원장님 주로 뭐로 하실 거예요? 피피에이치로 하실 거예요? 아니면은 리가슈어 하실 거예요?
둘 상태 봐서.
둘 다.
어, 어,
폐기물 하셔야 되고, 영상판도, 그다음에 이제 장비, 장비 정하셔야 돼요.
음, 네.
큰 걸로 봤을 때는 차트 프로그램 정하셔야 되고, 장비. 네, 장비는 아까 내시경, 내시경은 대부분 다 올림푸스일 거니까 가장 큰 건 초음파고 나머지 잡, 베드도 있을 거고 엑스레이도 있을 거고.
음, 초음파.
근데 장비를 정하셔야 된다. 기본적으로 컴퓨터, 전자제품이나 전자제품 하셔야 되고, 네, 여기까지 정하시면 되고요.
음, 음, 전자제품.
나머지는 짜잘짜잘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리스트를 쫙 드릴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나머지 진료 물품 이런 거는 제가 다 샀던 내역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싹 다 드릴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거 드릴 때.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중간에 거의 막바지 때 사시는 거거든요.
네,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 요거를 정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빨리 하셔야 되고, 저랑 다시 또 만나면서 이후에 한번 더 설명드리면 돼요.
음. 일단 제가 세무사님 좀 소개 좀 해주시고, 인테리어 업체 두 군데 그 연락 소개 좀 해주시고, 어, 또,
기본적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내시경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초음파는 그거 하시면 되고, 내시경은 펜탁스하고 올림푸스에 따라서 틀려져요. 지역을 명확하게 얘네가 저거 해놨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서 업체가 그냥 딱 정해져 있어요. 그냥 해서 알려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제가 연락처.
이거 중고로 해야 되지 않나?
어.
이거 그냥 하면 거의 이것만 일억 넘으니까 이구공 중고.
네. 오, 억 넘어가죠? 네, 일억 오천인가 할 건데?
중고도 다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아, 중고는 또 약간 틀려요. 네. 데모 장비가 있, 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중고는 따로 만나야 돼. 또 다른 사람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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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중고 업체도 좀 소개시켜줘요.
어, 올림푸스를 일단 만나보고, 대부분 다 올림푸스에서 데모 장비로 일단은 가져가거든요.
어,
기본적으로 한다고 하면. 걔네가 그 데모 장비 했다가 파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어, 그런 거 좋죠, 그러면.
그, 그런. 그렇죠. 그런 거로 보통 구매를 하세요.
음, 음, 그런 거.
거기 그, 그래야 에이에스도 확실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사실 이거 학문
네. 스타벅스의 마감까지 있기는 처음이네.